어, 어. 브이 형 조심하세요.
온다. 야, 가지마, 가지마.
글로 가요, 글로 가요. 브이 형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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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에헤이. 일로 꼬셔. 온다, 온다, 오른쪽. 이제 넘어졌어.
어, 뒤에, 뒤에.
오오오오.
뒤에 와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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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그렇지, 잘한다.
야, 뒤에 있다, 뒤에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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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이고.
헤헤.
아이고, 아이고.
앞에 음식이 있어서.
역전당했는데?
같이 다니자. 쟤네도 같이 다닌다.
같이 다.
이거 하나, 하나 딱 발견하면 셋이, 셋이서 그냥 죽든 말든 달려들면 잡을 것 같은데.
음.
아, 다구리 장사 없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하나 딱 발견하면 그것만 찍어서 잡으러 가는 거야, 그냥.
저 앞에 있어, 앞에 있어, 앞에 있어.
앞에 있다. 앞에 있다.
아,
저렇게 도망가네.
앞에, 앞에 있어, 앞에. 그대로 있어, 앞에. 어디로 빠지죠, 그냥.
부이한테 가자.
오오오.
어디 있는 거야?
죽였다. 와. 건물에 두 명씩 올라가 있어. 스나이퍼 들고.
아, 조졌다.
아이고. 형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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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B형 혼자 남았다. 과연 일 대 사. <laughs> 옆, 옆구리 따게.
안 돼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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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펀치.
어휴, 튀어, 튀어, 튀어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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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아이고.
미치겠다. 보인다.
아, 아, 수고들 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오랜만에 하는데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요.
자자.
아, 나도 오늘 여기까지.
나도 여기까지요.
재밌었어, 얘들아.
음. 오케이.
아, 부인은 어디 살아?
제 울산.
울산.
우와.